할렐루야. 씨티에스 시청자 여러분, 저는 전주에서 여명교회를 담임하고 있고 정원학교 이사장인 도성숙 목사입니다. 홍순아 교수와 복음방송 씨티에스와 함께하는 성지순례에 정원학교 학생들과 함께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저는 자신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합니다. 첫째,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무엇을 물려줄 수 있겠는가? 두 번째, 다음 세대를 바라보는 우리의 책임은, 책임은 무엇인가? 우리는 다음 세대에게 로마서 십이 장 이 절 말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교훈을 가르쳐야 합니다. 다음 세대가 세속 문화를 극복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다음 세대를 둘러싸고 그들을 죄짓게 만드는 병든 문화의 물결을 따라가게 해서는 안 됩니다. 다음 세대가 담대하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삶의 진정한 가치, 삶의 진정한 의미, 삶의 진정한 목적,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추구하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다음 세대에게 도전할 수 있도록 도와야 합니다. 더 나아가 다음 세대에게 꿈을 심어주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여행할 때 광야에서 수많은 시련과 어려움을 경험하면서도 지치지 않고 계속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가나안의 꿈 때문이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 대한 비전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오자마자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와서 이만큼 정복했으면 됐지, 더 이상 피 흘릴 필요가 있겠는가, 이제는 우리도 즐기며 살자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더 이상의 희생을 거부하고, 더 이상의 노동을 거부하고, 더 이상의 땀 흘림을 거부하고, 더 이상의 모험을 거부하고, 더 이상의 꿈과 비전을 거부하고, 현실 안주의식이 새로운 세대 사이에 서서히 등장했던 것입니다. 바로 이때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은 병들어 갔습니다.
이 땅에서 부귀 영화 누리는 것 이상으로 더 중요한 비전을 키울 수 있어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교훈 삼아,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지구촌 곳곳에 복음을 전하며 말씀으로 사람을 변화시키며 진리를 가르치는 위대한 비전을 심어줘야 합니다. 예수님의 꿈, 바울의 꿈을 가르치지 못한다면 우리 다음 세대는 병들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오늘 그 꿈을 정원학교 학생들의 가슴에 심어주고 싶어 이 성지순례 여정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 자녀를 신앙으로 양육하여 다음 세대의 비극적인 삶을 막아주는 신앙으로 거듭나기를 바울의 순례 여정에서 소망해 봅니다.